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찬양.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에 있었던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받는 이야기입니다. 나병, 그러면 당시 사회에서는 가장 비참한 질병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율법적으로 본다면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어서 공동체로부터 병이 다 나을 때까지 격리가 되었고 가족과 함께 살 수 없었고 또 성전에서 예배할 자격도 박탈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사회적으로는 격리가 되어 모든 사회적 관계가 끊어지고 종교적으로는 부정한 자라고 하는 정죄를 받게 되고 정신적으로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끊어지니 그가 소외된 자, 버림받은 자라고 하는 이 정신적 고통은 엄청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사회적, 종교적, 정신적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병에 걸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삶이 살아있으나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삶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치유하셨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은 이 나병 환자들은 자신들의 절망적인 이 상황에서 그들이 품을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 유일한 희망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마침 예수님이 그들이 있는 곳을 지나간다 하니 나병 환자라서 예수님 가까이 갈 수는 없고 멀리 서서 예수님을 향하여 소리를 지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소리를 칩니다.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말은 우리에게 동정심을 가져주소서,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동전 몇 닢 주소서 이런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말은 시편이나 혹은 예언서 등에 등장하는 관용어구로서 고통 속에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청할 때 하는 말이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불쌍히 여겨, 여기소서라고 하는 말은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 이 질병에서 해방되게 해주소서라고 하는 간절한 요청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외침에 직접적으로 자, 이제 병이 낫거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질병을 치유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고치신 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서라, 혹은 네 병이 나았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자리에서 병을 고치셨는데 왜 이 사람들에게는 병이 나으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율법서 레위기 십사 장에 따르면 나병이 치유되었을 때 환자는 반드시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이 다 나았다는 확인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낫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미 나은 사람처럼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그들이 곧 나을 것임을 믿고 제사장에게 가기 전에, 제사장에게 이르기 전에 나을 줄을 믿고 믿음으로 가라는 믿음의 순종을 요구하는 말씀이셨던 것입니다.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직 낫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발걸음을 돌립니다. 그들이 제사장에게로 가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바로 고쳐주신 건 아닙니다. 그들이 제사장에게로 가자 어, 낫겠지, 예수님이 가서 몸을 보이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한참 자신들이 가야 할 길을 간 후에 어느 시점에서 갑자기 자기 몸이 다 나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직 아무것도 확실한 것이 없을 때 오직 믿음으로 결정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길을 걸어갔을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이는 예수님께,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나병을 고치지 않으시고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신 이유는 단순히 치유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정말 참된 구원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중풍 나병 환자 열 명을 고치시는 사건 바로 앞에 바로 믿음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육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믿음이 있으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가르치신 후에 이에 대한 하나의 예로 오늘 나병 환자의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에 대하여 가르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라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것의 실상이라는 것이죠. 그 바라는 것이 아직 나, 나, 나에게 주어지지 않았지만 이미 실제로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믿음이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여질 것이라고 하는 증거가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남들이 바라지 못하는 것을 바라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지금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결정하고 믿음으로 순택, 순종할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한 예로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쳐주지 않으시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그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정말일까? 이렇게 의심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그렇게 될 거야, 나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발걸음을 돌이켜 제사장에게로 갈 때 그들의 병이 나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고 우리 눈에 확실한 것만 행하면서 살아간다면 어찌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하겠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바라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고 믿음으로 한 걸음씩 발걸음을 내어 디뎌 믿음이 없는 이 세상 속에서 믿음 있는 자의 삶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치유를 받은 열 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표하고 나머지 아홉 명의 사람들은 예수님께로 오지 않습니다. 자기 갈 길을 갑니다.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왜 그랬을까요? 나병은 당시 죽음과도 같은 질병이었기 때문에 치유되었다라고 하는 이 기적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이나 다름없는 놀라운 사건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이 엄청난 기적 앞에서 자신들이 살아갈 삶에 대한 기쁨으로 가득했습니다. 와, 이제 나병이 나았으니 얼마나 내 삶은 복되고 기쁜가. 기쁨이 충만하고, 또 나병에 걸렸을 때 나 이렇게 살았으면 내 삶의 일상이 얼마나 감사하고 난 이렇게 살았으면 좋을 텐데 난 이제 그렇게 살 수 없구나 좌절했던 그 좌절이 뭐로 바뀝니까? 소망으로 바뀌잖아요. 기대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살아야지, 내 삶은 이제 이렇게 내가 결단하고 살 거야 라고 하는 기대, 소망, 이런 것들이 가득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가려면 율법의 정결 예식을 거쳐야 했는데 그러려면 적어도 칠 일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서둘러 율법이 정한 정결 예식을 거치고 자신의 공동, 자신이 속한 공동체, 자신의, 자신이 속한 가족에게로 돌아가고 싶어서 아마 마음이 굉장히 다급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치유되었다는 기쁨, 정상적인 삶에 대한 갈망, 이런 것들이 그들로 하여금 내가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가 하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그들이 낫는 과정에서 나름대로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수고가 역할을 했습니다. 그죠? 우리가 사실 가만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는 고작 한 문장의 말씀을 하신 것뿐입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만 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어떻게 했죠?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은 가운데 믿음으로 결단해서 제사장에게 가기로 했고, 또 그들은 꽤 오랜 시간 병이 낫지 않은 상태에서 믿음으로 걸어갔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도 수고하고 믿음을 가지고 치유에 한 몫을 보탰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돌아가 감사를 표할, 감사를 드릴 필요를 못 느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수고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가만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의 은혜 없이 그들이 병이 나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에게 치유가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아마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해서 병이 낫고자 했을 것입니다. 용하다는 약은 다 찾아 먹었을 것이고, 신통하다는 의사는 다 찾아, 다 찾아가 만났을 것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낫지 않았던 건 아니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나은 것이죠. 그들이 아무리 수고하고 아무리 애쓴들 자신들 스스로는 자신의 병을, 병을 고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 잘한 일입니다. 믿음으로 걸어간 것 잘한 일입니다. 그들이 걸어가며 수고한 것 맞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 그들의 수고, 그들의 애씀은 예수님이 베푸신 은혜와 비교한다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수고가 빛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귀한 믿음이 된 것입니다. 너무나도 크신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인간의 수고, 인간의 믿음은 너무나도 작은 것입니다. 너무나도 작아서 제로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오늘 열 명의 나병 환자 사건 바로 앞에서 예수님은 믿음에 대하여 가르치셨다고 했습니다. 그 믿음에 대하여 가르치면서 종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주인에게 종이 있어서 이 종에게 밭에 나가서 일하라, 또 들로 나가서 양을 치라, 이렇게 명령하여 종이 하루 종일 일합니다. 그리고 해가 질 무렵에 종이 집으로 돌아오니까 이번엔 주인이 내가 배고프니 음식을 장만하라, 내가 목마르니 물을 떠오라 종에게 시킵니다. 종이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수고합니다. 수고했을 때 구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십 절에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종이라고 하는 위치는 그냥 명령한 것을 수행하고 그것에 헌신함으로써 주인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이루는 것이 종이지, 종이 수고했다, 감사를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종의 위치가 아니라는 것이죠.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은 주인이 베푼 은혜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부름받은 우리는 그 주인 앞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해야지, 내가 한 일들, 내가 수고한 것들, 이것은 그 주인의 능력과 은혜와 그 주인이 베푸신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인의 것이고 모든 것이 주인의 능력이고 모든 것이 주인의 은혜 아래 베풀어진 일이지, 우리의 수고가 주인의 은혜를 넘어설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 잘했습니다. 믿음으로 걸어갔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잊은 것이 있습니다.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을 잊은 것입니다. 내가 수고한 것을 기억하면 은혜가 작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나의 수고는 참으로 무익한 것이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수고보다 크신 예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기억하며 살기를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수고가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수고하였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큽니다. 내가 수고하였으나 그러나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참 우리가 크고 작은 수고를 많이 합니다만 그 수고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 예수님 앞에 돌아온 한 명의 나병 환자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홉 명은 자신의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한 명은 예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 모두는 질병을 치유받는 것이 그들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왔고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들을 치유하신 이유는 치유하실 때 그 과정을 겪게 하셨지 않습니까? 과정을 겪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에게는 병이 다 나았으므로 예수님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병이 낫기를 바랐던 그들의 소원은 이루어졌고 예수님과의 관계는 그들이 치유를 받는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더 깊은 관계를 갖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죠. 그들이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졌으니까요. 그런데 한 명은 달랐습니다. 그는 치유받는 과정 속에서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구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수님은 더 크신 분이시구나. 예수님에게 이런 능력이 있다니, 이런 능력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 아니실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이와 같이 살아가시는 분을 내가 만나다니, 이건 얼마나 감격스럽고 놀라운 일인가. 그분을 다시 만나고 싶다. 그분께로 가자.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이것이 이 한 명의 나병 환자가 다른 이유입니다. 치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뜻을 이 한 사람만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그 놀라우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자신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자신의 마음속에 생긴 예수님을 향한 마음을 보여드리고 그분을 다시 만나고 그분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그에게는 더 긴급한 일이었죠. 그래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더 급히 예수님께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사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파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파하여 사람을 치유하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셨습니까? 아닙니다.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모든 사역의 유일한 목표이셨습니다. 그래서 치유도 베푸시고 장애자도 고치시고 가난한 자들 먹이시고 그들에게 위로의 말씀도 건네신 것이지 그 자체가 예수님 사역 자체가 목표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관계 회복이 예수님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다 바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명령, 그것은 제사장에게로 가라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회복을 위한 명령이죠. 가라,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여줘라. 그러면 너는 건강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명령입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명령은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가라는 것이지만 가라고 하는 방향은 다릅니다. 첫 번째는 육체적 회복을 위하여 가라는 것이지만 두 번째 명령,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는 이 명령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으로 보내시는 명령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더 많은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고 더 많은 감사한 일들을 향하여 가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감사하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한 명의 나병 환자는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다니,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 뵙다니, 어쩌면 내가 나병에 걸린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는가? 내가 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어찌 주님을 만났을까? 그는 이렇게도 생각하고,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 수많은 일들을 바라보며 주님이 나를 만나 주셨으니 나의 삶에 얼마나 더 놀라운 일들이 생길까? 비록 내 눈앞에 무엇인가가 드러나고 보여지지는 않았지만 주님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며 나를 이끌어 가시겠구나. 예수님을 만난 것이야말로 내 인생의 최고의 복이구나. 이렇게 믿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꿇어 엎드려 예수님 앞에 감사하는 그의 마음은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으로 가득 차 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믿음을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뎌서 이러한 저런 우리 삶의 기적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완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감사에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 비참한 인생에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룩한 신분을 만나게 해주시고, 그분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고, 그분 안에서 능력을 체험하고, 그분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큰 감사와 감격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두 번째 삶의 사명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는 것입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리라. 내 삶에 주어진 모든 조건과 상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감사하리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셔서 이 예수님 앞에 돌아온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칭찬과 위로와 명예를 얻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에 동행하셔서 우리 삶에도 이 나병 환자들과 같은 능력과 기적과 은혜를 맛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삶이 너무 분주하고 바빠서 내가 해야 할 수고와 헌신이 너무 많아서 주님의 은혜를 잊곤 했습니다. 주님의 은혜 앞에 그 형언할 수 없는, 다 갚을 수 없는 은혜 앞에 섭니다. 우리 안에 다시금 감사와 감격의 마음을 일으켜 주옵소서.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하시고 내 삶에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이 다 주님께로부터 왔으며 주님의 은혜이며 주님의 영광이라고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